자, 우리 오늘 할 내용은 창조와 혁신 개인의 창의력을 갖다 높이는 방법, 세 번째로 abstracting이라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갖다 하려고 해요. Abstracting이라고 하는 거는 추상화한다는 거야. 또 얼핏 생각하면은 추상화라고 하는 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게 영 이렇게 마음에 잘 와 닿지 않지만 이 추상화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떤 창조적인 생각을 하는 데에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들이에요. 요소예요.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사회를 나가거나 이랬을 때 특히 어떤 조금 높은 지위에 올라갈 경우가 생겼을 때, 이럴 때 그런 추상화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무기가 돼요, 정말. 그래서 이 추상화, 뭔가를 갖다가 추상화하는 그런 능력, 뭔가 굉장히 디테일한, 뭐 아까 우리 지난 시간에는 imagining을 하면서 굉장히 디테일한 걸 막 강조를 했다면은 추상화는 정반대인 거야. 중요하지 않은 디테일은 다 생략하고 가장 중요한 그런 요건들만 나눠 가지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늘은 그런 추상화의 중요한 스킬인 이 몇 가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갖다 실제로 한번 실습을 해보고 또 여러분들이 그걸 갖다 하는 과정에서 어떤 생각들을 하는지 스스로 한번 경험해 봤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자, 노트를 하나씩 꺼내서 오렌지가 여기 왼쪽에 하나 있는데 이 오렌지를 온갖 가급적이면은 굉장히 창의적인 방법을 한번 추상화를 시켜보자. 오른쪽에 있는 오렌지 있잖아. 그 오렌지를 어떤 식으로 추상화할 수 있을까? 중요한 거는 강조하고 불필요한 거는 삭제해서 가장 크리에이티브하게 얘를 추상화할 수 있는 방법 뭘까? 한 30초만 그려야지. 이거 벌써 이렇게 수업에 효과가 드러나고 있어. 안 그래도 돼. 딴 걸로 하려고 해도 돼.
10초만 됐으면 바로 옆에 사람한테 해당되는 추상화 어떻게 그렸는지 설명해 주기. 그리고 그 사람이 듣고 나서 아, 이거 정말 괜찮은 추상화다 생각되는 거 친구를 대신해서 설명해 주기.
약간 느끼는 감각이 뾰족뾰족하게
그냥 나는 그냥
네.
이런 열심히 하시고
태어나서 그냥 색깔이랑 그냥 있는 정보만 그냥 썼어요.
네.
곡선 같은
아니, 제주도에서 오렌지 온 거니까.
오케이. 자, 설명 들었던 옆에 있는 사람 작품 중에서 가장 본인 생각했을 때 괜찮다. 강동현이.
이거를 이제 오렌지의 신맛 입에서 탁 터지는 그 맛이라고 표현을.
드디어 이 수업의 효과가 이렇게 빨리 드러나다니. 이야, 박수 한번 쳐주자. 보통들 오렌지 추상화라 그러면 이렇게 그리거든. 대부분 10명 중에 9명은 다 이렇게 그려요. 오렌지 추상화라 그러면은. 근데 이게 오렌지의 그 정말 가장 중요한 속성은 아닐 수 있지. 지금 봤던 속살에 튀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오렌지의 더 중요한 속성일 수 있는데, 우리가 추상화를 갖다 한다는 것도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를 찾아내고 무엇이 덜 중요한 것인지를 갖다가 찾아내는 거. 이 능력이 우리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봅시다. 그러면. 이 옆에 있는 사람을 추상화해보기. 이 사람이 중요하진 않아. <laughs> 이 배우가 중요하진 않아. 중요한 스킬은 여기에서 이 사람을 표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하고 덜 중요한 게 뭔지를 갖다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부각시키는 거고 덜 중요한 거는 delete 하는 거고. 자, 준비됐으면은 아까 마찬가지로 옆 사람하고 공유하기.
보니까 떠오르는 게 배우가 아니라 수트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진짜.
운동을
네. 너무 멋있어서 수트만 공부하고 싶었어요.
오케이. 자, 공유받았던 것 중에 아, 이거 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다. 동철이, 다음에 도현이.
보면은 이렇게 이 밑에 이제 이거는 약간 오렌지로 <laughs> 밑에 이제 보면은 이제 사람을 이렇게 그렸는데 머리와 몸통, 팔다리 그려놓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머리에는 뇌 비슷하게 뇌 모양으로 이렇게 해놓으셨고 이제 가슴 옆에는 하트를 하나 그려줬어요. 그래서 인간은 이성과 감성이 공존하는 동물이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렸다고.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우리가 무엇을 강조하고 무엇을 덜 강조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런 전혀 다른 형태의 또는 전혀 다른 소리가 될 수도 있죠. 전혀 다른 형태의 소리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피카소가 그린 거예요. 피카소가 그린 그림인데, 이거 우리는 이제 추상화의 명작들만 보는데, 왼쪽은 이제 실제 그 그림을 다 그린 상태고, 이거는 왼쪽은 그렇게 해서 그려진 그림이에요. 자, 이 그림은 뭘 강조했을까? 지금 여기 그 가운데 부분이 잘 얘기를 했는데, 여기 이 그림에는 피카소가 자신도 그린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자신의 그렸던 그 그림의 대상이 되는 사람도 그렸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에서 이 대상이 되는 사람이 뜨개질하는 동작을 그린 거야. 그래서 그 동작, 여기서 뜨개질의 가장 중요한 그 이슈는 들실하고 날실이 왔다 갔다 거리는 거잖아. 그래서 그 들실과 날실이 교차하는 그림을 갖다가 요 가운데다 지금 그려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상화가들 하는 게 그 가장 중요한 게 해당되는 대상에서 제일 중요한 아이템을 갖다 뭘로 설정할 거냐를 갖다 본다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추상화의 가장 압권인 게 사실은 우리 한자예요. 이 한자를 보게 되면은 상형 문자에서 이 우리나라의 한자까지 이렇게 넘어오는 과정을 보면은 모든 그 글자들이 굉장한 그 추상화를 통해서 현재 그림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우리의 능력 쪽에는 뭔가 대상이 되는 사물이나 행동이나 이런 걸 보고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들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시예요. 이 시를 보면 혹시 본 사람 있어요? 전에? 주은 어디서 봤어?
시 로봇 같은
야, 영철이 어디서 봤어?
교수님께서
야. 둘은 가만히 있어, 그러면. <laughs> 왜냐하면 딴 사람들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니까. 자, 이 시예요. 시인데 이 시에서 우리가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 시의 저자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그래, 지금. 근데 여러 가지 중의적인 방법으로 전달할 수 있어. 근데 그게 다 어떤 식으로든지 추상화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어요. 이렇게만 봐서는 아, 이게 시야? 뭐 저런 걸 시로 써? 뭐 이랬을 것 같은데 얘를 갖다가 요렇게 중요한 걸 갖다가 강조하게 되면 뭐가 돼요? 빨간색을 따라서 읽으면 낙엽이 떨어진다. 낙엽이 떨어진다. A leaf falls 라는 영어 단어가 되죠. 영어 문장이 된다고요. 그래서 요것만 하나를 추상화시켜서 보게 되면은 아, 낙엽이 떨어진다. 거예요. 그 다음에 요렇게 추상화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Loneliness, 외로움이라는 걸로 추상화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한 칸 더 나가서 요렇게 추상화하면은 나 혼자뿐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사람이 이제 커밍스라고 굉장히 이 현대 작가 중에서 유명한 특히 이제 이런 추상화 쪽도 약간 반체제적인 시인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재밌는 워드들을 만들었는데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작품들이 이런 형식으로 하나의 그 대상을 여러 가지 각도에서 추상화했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그 결과물들, 창의적인 결과물들을 본 거예요. 이런 결과물들을 보면 딱 우리나라의 누구랑 좀 비슷하다 이런 생각 안 들어? 그지? 그래서 이 그 건축 무한 육면 각체 연작시숙 진단 0-1 이렇게 보면은 이쪽 저쪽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게 되면은 1111 이렇게 해가지고 쭉 봤고, 그 다음에 진단하고서 책임의사 이상 그랬어요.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그림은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거울에다 비춘 거예요. 거울에다 비춰서 봤는데도 얼핏 보기에는 굉장히 다른 그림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동일한 그림이라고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다를 뿐이지 실제로 그 내용, 본질적인 내용은 변함이 없다라는 걸 갖다 표현해주는 그런 작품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뭐 피카소나 커밍스나 이상이나 이런 사람들의 그 걸작품들을 갖다가 보면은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추상화라고 하는 능력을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적인 작품들이 많이 있구나. 또 우리가 그걸 갖다 실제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구나. 특히 여러분들 중에 혹시 나중에 그 학자나 과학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추상화 능력이 정말 정말 필요해요. 동일한 이런 현상을 보고서도 그 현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들이 어떠한 이슈인지를 갖다 발견해서 걔를 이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줄 수 있는 그런 능력. 그런 능력 정말 필요해요. 리서처가 되기 위해서는.